제 꿈은 대한민국의 리더입니다.
여성도 할 수 있다는 거 보여주고 싶어요.
더 넓은 세상에서 제 꿈을 펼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지킬 수 있는 남자가 되고 싶습니다.
병역과 취업을 한 번에. 최고를 꿈꾸는 자의 선택. 대한민국 육군에서 당신의 꿈을 완성하세요.
시대가 원하는 리더. 강한 책임감과 조국에 대한민국 육군장교에 있습니다. 최고의 가치, 대한민국 육군장교.
안녕하십니까. 육군 학사장교 모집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학사 오십삼 기 중위 오세민.
중위 김미애입니다.
학사장교는 대학에서 정치, 경제, 사회, 과학 등의 학사 학위를 취득 후 십육 주간의 군사훈련을 거쳐 장교로 임관하는 제도입니다. 학사장교는 천구백팔십일 년에 일기 육백여 명의 장교 임관을 시작으로 이천십일 년 현재 오십오 개 기수 사만 삼천여 명이 임관하여 군과 사회 각층에서 눈부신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학사장교는 약 일만여 명이 현재 복무 중이며 장군 일 명, 영관장교 이천이백여 명, 위관장교 육천여 명으로 육군장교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로 진출한 학사장교들은 장교 생활 중 익힌 리더십과 조직 친화력, 책임감 등을 바탕으로 정계, 재계, 학계 등지에서 국가 발전을 위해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현재 육군에서 복무 중인 학사장교 세 명을 소개하겠습니다. 삼 년간 단기 복무 후 올해 사회로 진출하는 송종석 중위, 육군 본부에서 근무 중인 남수영 중령, 학사장교 일 호 장군인 정현석 준장입니다. 여러분께 이들의 군생활을 통해 학사장교에 대해 보다 세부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송중위는 전역 후 취업을 희망하는 자동차, 기계 분야와 연관된 병기병과에서 삼 년간 소대장으로 복무함으로써 이제는 기계 분야에 숙련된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병사들을 실제 지휘하면서 얻은 리더십과 책임감, 조직 친화력, 도전정신 등 사회에서는 얻을 수 없는 소중한 경험을 통해 어떤 회사나 조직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송중위는 삼 년간 총 칠천만 원의 봉급 중 약 팔십 퍼센트를 저축하여 지금 오천육백만 원의 목돈도 마련하였습니다. 지난 삼 년간 숙식 제공은 물론 의복비 및 교통비 등 불필요한 지출이 없었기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이제 송중위는 이십칠 세의 나이로 사회에 진출하여 독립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학사장교 복무를 통해 완료했습니다. 이번에는 학사장교로 이십이 년간 군복무를 하고 있는 현역 장교를 통해 학사장교의 군생활 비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남수영 중령은 학사 십삼 기로 팔십구 년에 임관하여 이십이 년간 군 복무 중에 있으며 개인 능력 향상을 위해 군에서 학비를 전액 지원받아 대학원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또한 일과 이후에는 여가 시간을 활용하여 인적자원관리사, 한자 일 급 등 자격증을 취득한 결과 우수한 능력을 인정받아 육군본부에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남중령은 이십이 년간 육 개 지역에서 근무하는 동안 아파트 무상 지원 및 이사 비용을 지급받아 전세, 월세 등 주택 비용을 절감하고 군인 대상 아파트 특별 분양을 받아 삼십사 평형 개인 아파트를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자녀 두 명에 대한 교육비 부담도 없습니다. 군에서 고등학교까지 백 퍼센트 장학금을 지원받고 대학 입학 후에는 이백만 원의 입학금 지원과 대학 등록금 무이자 대출을 이용할 예정입니다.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전국 육십오 개소의 호텔 콘도를 회원가로 이용하고 전국 이십팔 개의 군 골프장을 민간 골프장의 십 퍼센트 비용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또한 노후에 대한 보장도 이미 완료되어 군 복무와 가족에게만 전념하고 있습니다. 중령으로 전역 시 월 삼백삼십만 원, 대령으로 전역 시 월 삼백오십만 원의 연금이 지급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일반 직장인이 연금보험을 통해 오십삼 세 이후 월 삼백삼십만 원씩 연금을 받으려면 이십육 세부터 사십팔 세까지 월 백이만 원씩 이십이 년간 납입해야 합니다. 또한 전역 후에는 군에서 개최하는 취업 박람회와 대학 군사학과 교수 등 일만여 개의 일자리를 제공받으며 전역 전 일 년간 봉급과 각종 이직 비용으로 학원 수강, 창업 준비 등 사회로 진출할 준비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학사 십삼 기로 임관한 남수형 중령입니다. 학사장교는 재학간 학업에만 전념하고 졸업 후 임관하는 제도로서 학교생활, 군복무, 미래까지 보장받는 최선의 선택입니다. 또한 다양한 자기 개발과 최고 수준의 복지 혜택, 안정적인 노후를 보장받는 최고의 직장으로 여러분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구급 공무원 채용 경쟁률이 구십삼 대 일이며 구급에서 오급으로의 승진이 평균 이십오 년임을 감안할 때 학사장교로 복무한다는 것은 국가공무원이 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특히 내년 십이 년부터 임관하는 학사장교는 임관일이 칠월 일일로 조정되어 알오티씨 장교와 같은 시기인 유월 말에 전역함에 따라 취업 시기가 삼 개월 단축되고 취업을 보다 수월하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학사장교 한번 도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학사장교 최초로 장군에 진급하신 정현석 준장님의 얘기입니다. 정현석 장군께서는 팔십삼 년에 학사장교 삼 기로 임관하여 전후방 각지에서 주요 직위를 거쳐 이천십 년도에 군 인사 분야의 전문가로 장군에 진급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학사장교 삼 기 정현석 준장입니다. 학사장교는 팔십일 년에 최초로 육백삼십이 명이 임관하여 지금까지 군과 사회에 많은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한 삼십 년 이상의 전통 있는 제도입니다. 단기장교로 복무하든 군장교로 계속 복무하든 학사장교는 여러분 인생에 있어 터닝포인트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도 학사장교로 군에 복무하고 있지만 이번 기회에 학사장교 복무의 우수성과 지원 방법에 대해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무척 기쁩니다. 그러면 학사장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학사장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학사 예비장교 후보생으로 국내 대학 일, 이, 삼 학년에 재학 중인 남학생이 각 학년 평점 C학점 이상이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학사장교로 국내 대학 졸업자 또는 사 학년에 재학 중인 남학생으로 독학사, 방송통신대, 사이버대, 학점은행제 학위 취득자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은 대학 군장학생입니다. 대학 군장학생은 선발이 되면 대학 사 년간 등록금 전액을 국가로부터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보다 세부적인 내용은 네이버, 야후 등 검색 사이트에서 육군 모집을 검색한 후 육군 모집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직접 문의는 일오팔팔 육구오삼 번으로 전화하시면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넓게 보고 한 발 앞서 누릴 수 있는 학사장교.
여러분 지금 도전하십시오. 대한민국 육군은 여러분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은 여러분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 강한 친구,
대한민국 육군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치세요.
여러분의 꿈을 펼치세요.
원하고 싶은 자격증이나 공부도 할 수 있게끔 여건을 보장해주기 때문에 그런 혜택을 많이 받습니다.
리더로서 펼칠 수 있는 기회가 무한히 있기 때문에 저는 후배들에게 이러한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는 장교의 길을 적극 추천합니다.
이십일 세기가 원하는 리더가 될 수 있는 곳. 최고를 꿈꾸는 당신을 위해 대한민국 육군 장교가 있습니다.